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사일입니다. 화요일인데요. 자, 오늘 입춘이라고 하는 날인데요. 어, 오늘 아침 쌀쌀하게 출발하셨죠? 어, 그간의 포근한 겨울 때문에 우리가 편하게 지나다가 오늘 좀 날씨가 추워지니까 여러분들 좀 많이 추우셨죠? 자, 여기는 대전 만년고등학교 앞에 조금 전에 우리 학생 하나 내렸거든요. 졸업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졸업에 관한 이야기들을 조금은 한번 담아보려고 해요. 저 앞에 보이시나 모르겠지만 에, 꽃 파시는 분들도 보이기도 하고, 예, 이제 졸업 분위기가 조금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잘 보이시나요? 예. 지금 차 안에서 이게 풍경 잠시 담아보고 있어요. 어, 오늘 이 졸업이라는 건 사실은, 어, 마무리지만 또 다른 시작이다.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다. 이런 말도 있어요. 예, 꽃이 꽃을 향하여 피어나듯이 또 사람과 사람이 서로 사랑하는 것은 그렇게 묵묵히 서로를 바라보는 일이다 라는 어떤 시귀도 있는데요. 이렇게 고등학교 정든 그런 시간들을 다 보내고 이제 또 각자 또 진로대로 헤어지는 우리 친구들도 있을 텐데, 또 이 끝이 또 다른, 또 다른 시작이 연속이 되겠죠. 자, 이런 친구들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태웠던 우리 학생은, 어, 만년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경찰 행정 쪽에 목표를 두고 대덕대 경찰 행정학과에 이렇게 입학을 한다고 해요. 축하하고요. 자, 이렇게 소소한 이야기 한번 담아 보는데요. 어, 밖의 모습들이 어떻게 이제 또 펼쳐질지 한번 살짝 한번 또 보도록 하고요. 네. 여러분들 또 오늘 이게 졸업하시는 분들을 진심으로 마음으로 축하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꽃다발 보이죠? 예, 이런 모습도 한번 담아보고 또 그러고 싶습니다. 자, 만년고등학교라고 써있는 그런 팻말도 있는데 어떻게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예, 대전 만년고등학교 차 안이라 좀 신호등 때문에 가려지기도 하네요. 예, 이런 등등 오늘도 이렇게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요, 손님이 많지 않았어요. 저 오늘 아침에 나와서 이제 세 번째 손님 내려줬거든요. 그 학생이 바로 만년고등학교 오늘 졸업한다고 하는 학생이에요. 어, 그 앞날에 또 잘 또 그 열려서, 어, 그 목표하는 것들이 잘 이루어지기를 바라기도 하고, 자, 이렇게 차 안에서 오늘은 경치 이렇게 찍으면서 또 이야기만 해봤습니다. 여러분, 자, 이분들 축하합니다. Please accept my sincere congratulations on your graduation. 만년 High School 모든 졸업생들 축하해요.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